금년에 다시 한 군데를 넣어서 총 열여섯 군데 선교지에 저희가 후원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한 군데는 유카탄에 요번에 새로 우리가 가기로 한 최재혁 선교사님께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총 이천십삼 년도에는 열여섯 군데를 후원하기로 했고요. 저희가 그 선교사님들께서 이메일이나 뭐 편지로 선교 소식을 알려주시는데요. 제가 받는 대로 또 교회에 연락이 오는 대로 우리 교회 웹사이트 그 가정, 아, 간접선교위원회 그쪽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선교사님들한테 받는 메일을 거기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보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그래서 그 가정교회별 후원 선교사 명단을 우리 홍영희 집사님께서 다 작성하셔서 여러분들한테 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영희입니다. 제가 각 테이블에 하나씩, 어, 한 세트씩 놔뒀, 놔뒀거든요. 근데, 음, 아까 지금 이은주 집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번에 보내드리는 선교사님을 각 가정교회에서, 그러니까 두 가정교회에서 한 선교사님을 섬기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어, 가정교회에서 헌금하시는 금액은 같아요. 미니멈 삼백 불씩이요. 그러면 두 가정교회에서 이제 헌금을 해주시면 육백 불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매칭을 해서 보내드리는 헌금도 가격, 저, 금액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회에 약간 세이브가 되는 셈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 거는 조금 이렇게 비슷하게 예를, 예를 들어서 내년에는 이제 또 선교대회가 있으니까 선교대회에서 선교대회 할 때 두 가정교회에서 한 그 선교사님을, 음, 이렇게 그 배분할 수 있도록 같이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에부터 섬기시던 그 선교사님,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덕진 선교사님이라든지 뭐 양국지 선교사님이라든지 박우섭 선교사님이라든지 이렇게 몇 선교사님들은 오랫동안 그 가정교회에서 섬기시던 그, 그러니까 섬기, 섬겨 오셨기 때문에 그런 것은 조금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쿠퍼시티하고 펜브록하고 그다음에 사우스 브로워드는 미라마하고 펜브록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웨스턴은 그냥 전체 구역이 다 웨스턴이 되겠고요. 노스 브로워드는 이제 예전에 그 교회 근처 그 위쪽으로 그렇게 되겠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사우스 마이애미, 제가 지금 사우스 마이애미에 살고 있는데요. 사우스 마이애미라도 사우스 마이애미에 일, 이, 삼 있고, 그 다음에 도랄에도 일, 이, 삼 있고, 그 다음에 노스 마이애미에도 일, 이, 삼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옛날 그 지역 명칭으로 바꿔도 각 가정교회가 이제는 은혜롭게 그 우리가 말씀 중에 나오는 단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좀 바꾸자 하는 얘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가정교회 이름에 예, 그 우리 오늘 순서지에 보시면은 그 아래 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뽑아봤어요. 그 성경에서 또 복음지에서. 그래서 이, 이거를 가지고 각 가정교회에서 어, 논의를 하시고 천천히 정하시는 게 나으시겠어요? 아니면은 그냥 제비뽑기를 하는 게 낫겠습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어, 최용 장로입니다. 지금 뭐 열심히들 지금 만들고 계시는데 저희 가정교회, 아, 저희 지역은 특별한 건 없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오래 어, 저 남쪽에 그냥 거의 어, 붙박이식으로 있는 가정교회입니다. 어, 저희들 특히 이제 많은 분이 생각하시지만 어, 저희들 가장 멀리 사는 어, 가정교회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사실 요즘은 우리 남쪽에 많은 그 새로운 손님, 저기, 저, 저, 우리 식구들이 늘지도 않아가지고 거의 그 멤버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 열심히 단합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또 간헐적으로 우리가 지역 예배 드리면서 서로 신분도 또 교제도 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특별히 잘할 건 없지만 어, 여러분들 남쪽에서 올라오는 우리 가정교회 식구들 사랑으로 많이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스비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정경숙이고요. 저희 구역도 어, 여기 멤버에는 여러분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어, 새로 오신 분들도 있고 또 새로 오신 분들 중에 교수님들이 많으셔서 바빠서 못 나오시는 분이 많아서 저희는 고정 멤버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예, 저 최찬호입니다. 저는 가정교회를 섬기게 된 게 목자로서 제 이름이 올라간 게 어, 어떻게 된가 하면은 예전에 섬기시던 목자분이 가셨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를 이렇게 메웠거든요. 메웠는데 제가 어, 가정교회에 이제 목원으로서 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가정교회가 왜 좋은가 하니까 제일 먼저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장소가 그인 것 같아요. 처음 와서 교회에 와서 문을 열 수 있는 데가 그인 것 같고, 어, 그리고 교회에서는 저희들이 이제 만, 만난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가정교회에서는 정말 자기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마음의 부담이라든가 또 이렇게 치유가 일어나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게 정말 은혜가 되고 참 이렇게 삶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가정교회 구성원들을 보면은 연령대들이, 연령대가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다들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고 기존에 계신 분들 몇 분 계시지만 또 이렇게 김성애 자-, 어, 선교사님 같은 경우에는 또 선교지로 가 계시고 또 오신 분들도 오셨다가 두 분, 두 가지 가시고 하니까 참, 어, 지금은 이렇게 구성 멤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많은 또, 어, 형제 자매님들이 오시고 저희들이 섬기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서로가, 어, 좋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축복이 가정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금방 말씀하신 대로 저 앞전에 임정욱 집사님께서 섬기시다가 어, 다른 데로 이사 가시면서 저한테 모든 것을 넘겨주시고 가셨거든요. 아, 좀 부족하지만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은 인원은 많은데 저희 가정 또한 이렇게 어, 안 나오시는 가정이 두 가정이 지금 계세요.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작년에 이제 비구역으로 들어왔는데요. 원래 잘 되어가고 있는 굉장히 좋은 가정구역이고요. 또 오늘부터 우리 오늘 가정예배를 하는데 이대길 집사님하고 이하나 집사님 새로 조인을 하세요. 그리고 또 이제 그분을 위해서 좀 기도 부탁드리고요. 이상입니다.
그레이드 쓰리에 저기인데 저희 구역은 삼십 년 이상 다 넘은 분들이라서 제가 이사를 했는데도 제가 그냥 목자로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멀어서 이문혜 집사님도 우리 구역으로 넣었다가 제가 픽업을 하니까 멀어서 못 가서 저기 조선 집사님 있는 데로 지난번에 가셨어요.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도 다 또 나이 많으신 분이 오셔서 그냥 잘 섬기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참 잘하고 있고요. 남들이 잘한다 그러고요. 우리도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빨리 해야 하고 가정교회 지금 모임이 있어서 빨리 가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하비금분 권사님 아드님 돌아가실 때 제 가정교회 보니까요, 목사가 통상 이제 사람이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돌아가시게 되면은 거기서 계속 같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쪽 가정교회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하여튼 네 시간 같이 있다가 마지막에 식사를 다 대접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김기풍 집사님 다시 한번 다 같이 박수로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목장은 잘 이렇게 안 모여요. 근데 잘 못 모이지만은 이 오래돼가 옛날에 마이애미 싹 부흥할 때 다 떠나고 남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끈질기게 우리는 그냥 그래서 아주 정이 많아요. 그래서 맨날 우리 만나요. 막 서로 라이드 해주고 우리 우리 그 권사님들이랑 우리 어, 저 전자 집사님도 우리 그 막 우리 어머님 같이 그래요. 막 맨날 만나서 같이 차 타고 다니고 그러면서 우리는 같이 이렇게 하니까는 어 괜찮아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께서 마이애미 렉스는 아까 제가 부탁드린 우리는 그냥 그 이름 그대로예요. 하니까는 뭐 심플해요. 그래서 우리 <laughs> 네, 그 그것밖에 말씀드릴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저 저희 가정교회는 올해 신설된 구역입니다. 그런데 다섯 가정이 모이고 있는데 최하가 나이가 칠십이고 <laughs> 아, 있는 분들이 다 retire 하셔가지고 최고 칠십팔 세 노인들이지만 열심히 잘 모이고 재미있게 구역 저 가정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저희 구역은요, 어, 요즘에 다른 교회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요. 아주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고, 그리고 어느 분은요, 새로 얼마 믿지 않으신 분 부부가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저 무지하게 깨져서요, 어저께. 어, 그 새로 오신 분들도 은혜 받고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는데 권사가 돼가지고 토요일 날 식전에 안 나오더라고, 야단 맞아가지고. 저 이제 다음 주부터 토요일 날 매일 맨날 이제 나오기로 약속했고요. 그래서 지금 그분이 <laughs> 그래서 아주 재미스럽고 은혜스럽게 그러니까 다음 그 저기를 무지하게 기다리는, 그러니까 구역 예배를 기다리는 그런 저기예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구역은요, 여섯 가정이 모여요. 그리고 아이들이 둘, 넷, 여섯, 여덟 명이 있고요. 이제 한 명이 또 곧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열두 가정이 다 모이게 됐는데 그 기존에는 다섯 가정이었어요. 근데 한 가정이 add가 되는데 너무 화목하고 좋습니다.
예, 저희 가정교회는 잘 모이고 있고요. 어, 앞으로도 잘 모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혜숙입니다. 아, 저희는 지금 어, 새로 구상, 구성된 목, 목장이죠. 지금 막 일곱, 여섯, 일곱 가정 모이는데 두 번째 예배 봤어요. 이, 삼 일 전에. 그리고 음, 다 조선 집사님만 여기 장로교회지 다 다른 데서 오신 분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거기가 이제 싱글 여자분들 모이는 구역이에요. 감사합니다.
저희 가정교회는 원래 기존에 있는 분에다가 제가 그냥 혼자서 추가된 그 가정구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분들이 몇 분 들어왔는데 저희 가정교회의 숙제는 이게 연배 차가 되게 심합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좀 다 잘 융합시키고 어, 또 특별히 지금 교회를 제대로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다 같이 이렇게 다, 다 나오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 가정교회의 또 올해 기도 제목입니다.
네, 저희 구역은 일곱 가정으로 모여 있고요. 특히 어, 학원이나 이런 거를 어, 저기 잡으러 가시신 가정들이 많아서 교육열이 굉장히 어, 강한 저희 구역이에요. 그래서 구역 이름도 어, 디모데 어머니 유니게라고 벌써 이거 정하기 전에 저한테 그 말씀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세대 차이는 좀 심하지만 굉장히 젊은 엄마들이 열심히 저보다 어, 목자보다 더 열심히 모이기를 원하고 또 어, 기도하는 제목도 올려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손명수 집사님 지도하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세영 집사님하고 박병욱 집사님 두 분 다 안 계셔서요. 제가 지역장으로서 나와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잘 아는 게 세 달 전까지 제가 이 목장에서 어, 섬겼는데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목장하고는 또 달리 고만고만한 그 나이와 고만고만한 그 아이들이 모여서 뭐 알콩달콩 하여간 잘 지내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 가정교회입니다.
예, 저희 가정교회에서는 그 한 여섯 가정 섬기고 계시고요. 그 이제 나이차 아, 연세가 많으신 분 중에서 저희가 제일 나이가 어립니다. 예, 그, 그, 그 가정에서도 어, 잘 어, 서로 간의 사랑으로 잘 섬겨주시고요. 그러면서 어, 열의를 갖고 진행하고 계시는 그런 가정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기 말씀 인도자로 이재현 장로님이랑 같이 섬기고 있고요. 저희가 명단상으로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미참석 가정이 많아요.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온유한 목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가정교회는 뭐 열심히 잘 분위기 좋은 좋게 잘 하고 있고요. 한 가지 특징적으로는 아, 저기 아쉽긴 하지만 지난번에 저기 저희 그 박원규 박광자 권사님의 가정이 새로 다른 저기 예 분가를 하셔가지고 뭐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쪽에서 잘 섬기시고 잘 이끌어 주시기를 믿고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